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저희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의 뜻이 이제 인류를 군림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며 지배하시옵기를 뜨거운 갈망으로 하나 되신 성심 안에서 청원드리오니 하느님 아버지, 이 모든 악을 완전히 몰아내시고 이제 군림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동방의 작은 나라는 나를 증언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어서 빨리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지기를 갈망으로 청원드리오니 그런 올바른 증언을 할 수 있는 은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피아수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느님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주신 메시지의 내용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제오 계명은 사람을 죽이지 마라이다. 요즘 시대의 사람들은 노골적으로 이 계명을 위반하고 있다. 생명을 죽이는 행위는 어떤 것이든 제오 계명을 모독하는 것이다. 낙태산업 전체가 바로 이 계명의 위반을 중심으로 생겨났다. 이것은 줄기세포 채취 및 사용도 포함된다. 이 외에도 안락사의 수용과 자살도 있다. 나는 주님이며 생명을 주는 이다. 오직 나만이 생명을 나에게로 다시 불러들이는 이가 되어야 한다. 이 계명에 대한 무시는 도덕을 최저점으로 끌어내렸다. 도덕의 타락은 나라의 전반적인 복지를 위협한다. 그래서 유례없는 대기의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기본적인 생명권은 논쟁의 여지가 없다. 인간의 생명은 잉태 순간부터 자연사에 이르기까지 반드시 존중되어야 한다. 이 계명의 위반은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지배하려고 하는 인간의 헛된 시도일 뿐이다. 기본적으로 나의 뜻을 받아들이는 행위는 이런 태도를 방지한다. 나의 뜻은 모든 계명들의 기초이자 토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계명, 살인하지 말라에 대해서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제오 계명은 사람을 죽이지 마라이다. 즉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계명이죠. 요즘 시대 사람들은 노골적으로 이 계명을 위반하고 있다.
자, 어떻게 노골적으로 위반하고 있죠? 뭐 낙태 합법화시키고, 또 이상한 어, 뭐 줄기세포 산업 같은 것이 들어오면서 하느님만이 생명의 주인이신데 사람이 그 주권을 자신이 멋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어, 행위들, 이런 것이 다 사람의 목숨을 하느님께만 어, 그 권리가 있으신 것을 인간이 마치 자신이 하느님인 양 자신의 멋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다 이런 것에 포함되는 것들이죠. 생명을 죽이는 행위는 어떤 것이든 제오 계명을 모독하는 것이다. 이유가 어찌되었건 간에 생명을 죽이는 행위는 타당한 것이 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의 그 논리가 예를 들어 뭐 요즘에 들어와서 논리를 피기를 어 뭐 장애우다, 태어날 아이가 아 그러면 아이도 힘들고 부모도 힘드니까 그런 경우에는 낙태를 허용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인간적인 이유를 끌어와서 그건 그럴만하네, 그럴듯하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든가, 이 모든 것이 어, 인간이 그럴만하다라고 하는 납득 가능한 이유를 끌어다 붙임으로써 어, 생명을 막 죽여도 되는 것을 허용하게 하는 어, 이런 악의 세력이 속이는 것인데 어, 잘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근데 아버지께서는 오늘 여기 답을 주시기를 생명을 죽이는 행위는 어떤 것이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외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떤 것이든 이 다섯 번째 계명을 모독하는 거다, 이렇게 답을 주셨습니다. 낙태 산업 전체가 바로 이 계명의 위반을 중심으로 생겨났다. 그렇죠. 미국의 어떤 일부 주에서는 이제 낙태가 합법화되는 것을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 어, 통과되었다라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다 뭐냐면 이런 하느님의 다스림을 아버지만이 마땅히 수행하셔야 될 아버지께만 있는 권리를 이제 인간이 자신이 신의 위치에 감히 앉아서 그 하느님만이 하셔야 될 권리를 도둑질하여 자기 편의주의로 어, 자신의 이기심과 자애심에 근거해서 뭐는 되고 안 되고를 막 정하는 이런 시대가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것은 줄기세포 채취 및 사용도 포함된다.
어, 이런 줄기세포 산업 또한 어, 생명을 인간의 의도대로 좌우하는 데 활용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까지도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외에도 안락사의 수용과 자살도 있다. 자살도 왜 안 되는 것이냐면 이렇게 사람을 죽이지 마라, 살인하지 말라라고 마-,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모든 생명의 권한은 아버지께만 있는데 아무리 그 생명이 자신의 것이지만 내 것이다라고 해서 자살을 하는 행위는, 어, 옳지 못하다라고 지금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또 안락사의 수용도 마찬가지죠. 아유, 저렇게 고통스러우니 죽는 게 나아. 그거는 인간의 논리체계입니다. 그러니까 그마저도, 어, 마치 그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인간적인 논리에서는 들릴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하느님 보시기에는 옳지 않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왜 그러냐면은, 어, 계명의 그 전체를 아우르는 그 관통하는 핵심이 뭐냐면 권리 존중이거든요. 권리 존중이 열 가지의 계명 전체를 통과하는 관통하는 핵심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느님께 권리가 있는 걸 감히 인간이 침범해서 그것을 내 멋대로 한다는 건 하느님께 모독을 드리는 행위라는 것이죠. 그리고 후반부에 있는 이웃사랑도 그 전체를 요약 정리하면 이웃의 권리를 존중하라는 거거든요. 그도 너와 똑같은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 어, 그가 좀 못하다 해서 인간적으로 이러이러한 부족이 있다 해서 그 권리를 침범하고 짓밟으면 안 된다라는 게 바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후반부의 계명에 있는 전체의 공통적인 속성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그것의 권한이 아버지께만 있으신데 감히 그 권한을 인간이 멋대로, 어, 도둑질해서 내 멋대로 하는 것은 하느님의 권리를 인정해드리지 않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게 큰 죄악이 된다. 이 관점에서 생명은 그것이 무엇이건 인간의 멋대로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주님이며 생명을 주는 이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나는 주님, 주님, 여기서 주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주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인. 생명을 주느니 너의 생명을 준 사람은 나다. 네가 아니라 나다. 태어나고 살아갈 수 있게끔 빚어 만든 주인은 나기 때문에 그 모든 권한은 나에게 있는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직 나만이 생명을 나에게로 다시 불러들이는 이가 되어야 한다. 자, 지금 계속 강조해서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은 권리가, 그 생명이라고 하는 존엄한 가치의 권리가 나에게 있는데 그 권리를 나만이 그 생명을 거둬들이는 것도 나고 세상에 태어나게 하는 권리도 나에게 있는데 그것이 마치 인간에게 권리가 있는 양 나의 권리를 그렇게 짓밟는 행위는 나를 모독하는 행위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계명에 대한 무시는 도덕을 최저점으로 끌어내렸다. 그렇죠. 오늘날 어, 이런 하느님만이 주신 존엄한 생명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 존엄한 가치의 존중이 되지 않다 보니까 뭐 낙태도 뭐 낙태하는 게 너무 쉬운 세상이 됐고 심지어 미국의 그 허용된 주에서는 낙태를 하면 나라에서 돈을 주죠. 이런 지경이 되었고 그리고 뭐 안락사 허용이라든지 자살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지는 것과 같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 아버지께서 주신 다섯 번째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사회적인 전반적인 풍토나 현상이나 생명을 그렇게 하찮게 대하는 모든 것이 윤리도덕이라고 하는 인간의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지켜야 될 그런 윤리도덕을 바닥으로 내리 끌어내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도덕의 타락은 나라의 전반적인 복지를 위협한다. 그래서 유례없는 대기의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자, 이렇게 인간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권리를 짓밟기 때문에 이런 자연의 기이한 현상들, 이런 유례없는 대기의 변화라던가 어떤 어, 재난이 일어나거나 이런 것들이 다 왜 그러냐? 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인류의 엄청난 죄악으로부터 이런 과거에 유례가 없었던 이런 대기 변화나 자연재해들이 급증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아버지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본적인 생명권은 논쟁의 여지가 없다. 기본적인 생명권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존중받아야 되는 기본권이고 논쟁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인간의 생명은 잉태 순간부터 자연사에 이르기까지 반드시 존중되어야 한다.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하신 말씀이시죠. 이 계명의 위반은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지배하려고 하는 인간의 헛된 시도일 뿐이다.
아니, 내 생명이 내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특히 이제 하느님을 모르는 어, 세상의 일반 사람들이 뭐 자살이라든지 이런 유혹에 잘 빠지는 이유가, 아니, 생, 내 거지. 생명이 내 건데 내 맘대로 하는데 왜? 이렇게 생각하는 오류에 빠지기 쉬워서죠. 그러나 그렇지 않죠. 이 세상에 오고 싶어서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갈 날도 내가 정할 수 없어요. 왜냐? 그 모든 주권이 하느님께만 있으시고 아버지께서 창조하시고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러한 아버지의 권리를 인정해드려야 되는 게 마땅한 거죠. 이런 것에 대한 어, 기본적인 개념의 내용이 어, 인간 안에 없다 보면은, 혼동이 있다 보면 그런 어떤 무모한 행위를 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나의 뜻을 받아들이는 행위는 이런 태도를 방지한다. 나의 뜻은 모든 계명들의 기초이자 토대다. 자, 그렇지만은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행위를 한다. 즉, 아버지의 뜻이 내 뜻이야. 하느님 아버지의 뜻만이 가장 올바르고 참되셔. 이런 정신이 기본적으로 내재화되어 있다면 이런 뭐 자살행위라던가 낙태를 막 아무렇지도 않게 손쉽게 한다든가 안락사를 방지, 안락사를 뭐 적극적으로 수용한다든가 이런 일은 하지 않겠죠. 그런 것을 할 때마다 아, 이거는 하느님의 계명에 위반하는 일인데 이건 아버지의 뜻이 아니야. 이건 아버지를 위한 것이 아니고 아버지를 존중해 드리는 게 아니야. 라고 마음 안에 어떤 이런 올바른 어, 양심과 올바른 정신과 그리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런 어, 순간이 올 때 아, 이건 올바르지 않다라고 해서 제지할 수 있고 방지할 수 있겠지만, 그런 하느님의 뜻이 곧 나의 뜻이라고 하는 이런 기본적인 자세가 되어 있지 않으면 서슴없이 나를 위한 것을 선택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아버지께서 후미에 말씀하시는 내용은 우리들이 이런 각양각색의 다양한 어, 오류로부터 속지 않고 어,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으려면 기본적으로 우리 안에 내재되어야 돼, 내재되어 있어야 되는 태도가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아, 아버지의 뜻이 곧 나의 뜻이야. 나는 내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야. 난 하느님을 사랑하니까. 그리고 내 뜻이라는 인간적인 게 얼마나 하느님께 많은 모욕과 역경을 드리는 건지를 이제 배웠고 학습했고, 그리고 그런 내 뜻을 평생 따르고 살아봤는데 하나도 내 영혼에 유익이 된 게 없고 오히려 내 영혼은 망가지기만 했고 하느님께 기쁨도 못 드렸고 내 영혼은 내 영혼대로 망가졌고, 이런 게 결과론적인 피해다라는 걸 이제 나는 알았으니 하느님 뜻만이 나의 뜻이야 라고 해서 이런 자세가 항상 평상시에 마음 안에 내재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일상생활에 오늘 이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제에 어, 봉착했을 때 그것을 어떤 것을 선택할 때 이건 하느님이 기뻐하실 일이 아닌데 아 그러니까 하지 않아야지 하는 분별을 손쉽게 하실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다섯 번째 계명 살인하지 말라, 그 권리가 아버지께만 있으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권리를 마땅히 존중해야 되는 게 그게 계명의 기본 정신이기 때문에 역시 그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도 어, 손쉽게 여러분께서 왜 그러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으리라 어, 라고 봅니다. 오늘 이 내용뿐만 아니라 어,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 그리고 이제 앞에 후반부에 조금 몇 개 더 남아있는 계명도, 계명의 근본은 뭐냐 하면 아, 권리를 존중하는가. 내 권리를 존중받고 싶다면 내 권리를 주장하기에 앞서 하느님의 권리를 존중해 드릴 줄 아는 자녀가 되어야 하고요. 또 이웃의 권리를 존중할 줄 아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야 저의 권리도 존중받고 싶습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내 이기심과 자애심과 사욕과 욕망만을 따른다면 이거는 반감이 드는 행위죠. 내 권리는 그토록 존중하고 내 사욕과 욕망은 그토록 챙기면서 하느님의 권리나 이웃의 권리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어, 이것은 하느님 보시기에 굉장히 반감이 드는 행위다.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께서 계명을 좀 더 잘, 좀 더 세밀하게 이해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